오늘은 아라온스쿨 사회 전임 강사에 대해 알아보자. 아라온스쿨에도 수많은 선생님들이 있는데 쇼츠에 많이 등장한 사회 선생님부터 알아보자. 이름 김희태, 키 180cm, MBTI ESFJ. 그런데 학생들은 다 ISTJ로 보인다고 함. 평소에 학생들에게 자주 독서를 한다고 알려져 있는데 정확히는 나이대별로 독서의 농도가 달라진다.
오오오, 맞아, 맞아. 어우, 연서 잘했어. 앙불구예요. 앙불구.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근데 사장님은 억울해, 안 해? 왜 안 억울해? 개억울하지. 네, 여러분들 10번 문제 봐볼게요. 이거는 틀리면 여러분들 반성문 쓰시고 발 디비 씻고 빨리 가서 주무세요. 앞에 헌법 소원 심판이라고 써져 있잖아. 이거는 공부를 못한다가 아니라 그냥 공부를 안 한 거야.
하지만 늘상 독설만 하는 건 아니다. 엄청난 재치와 뛰어난 언변으로 비롯된 실력 있는 티칭으로 아라온스쿨에서 사회 1타 강사 자리를 차지하고 있다. 항상 유머러스한 모습으로 재미있는 수업을 원하고 사회 성적이 팍팍 오르고 싶은 학생들은 아라온스쿨 김희태 선생님한테 오거라.